안녕하세요, 엄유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비밀 정착소입니다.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숨바꼭질 이 탄 왔어요. 그, 어, 캐릭터 바꾸고 이제 숨바꼭질 해봅시다. 어, 꽉 가득 찼어요. 그러면 좀 놀아야겠네. 앉아! 뭐지? 신발보다 가벼워서 안 되구나. 아, 사람, 사람같이 해야 되고, 아, 되는 거. 어? 저, 매우 얇아요? 다시 해보자. 오! 빨리 들어왔어요. 오호! 어, 일곱 명에서 두 명을 찾았어? 전 이미 숨바꼭질, 숨바꼭질에서 벌써 백오십팔이 됐어요. 오케이, 빨리 달려. 야, 뭐 하는 거야? 내가 더 빨라. 오호. 여기에 올라와서 점프! 안 돼. 어. 아, 망했어요. 여러분들 저 망한 것 같아요. 아니, 저 영상 안 하고 이렇게 갈 때는 뭔가 잘 꼬리이 돼요. 아, 그래서 저 여기로 가는 거예요. 어, 망했어. 아하! 껴! 어, 안 되겠다. 여기 안에 껴야겠다. 어우. <laughs> 오, 저 감옥에 갇혔어요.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어, 뭐야? 너 왔구나. 파인! 너 와서 줘. 고맙다. 파인, 너 희, 먼저 희생해.
어, 형사 봐야겠다. 형사 시점 이렇게 되어 있군요. 어, 여기 없다. 야, 우리 들킨 거 아니야? 야, 우리 들켰어! 응, 다시 어게인. 어게인은 못하네? 어게인 망했다. Again! Again! 마고 어게인! 어게인! 아, 그럼 뭐 다시 홈으로 가면 되지. 뭔가 열받았을 때는 다시 들어와서 뭐 매운 것을 먹고 뭐 그냥 이렇게 가면 되겠고. 어. 아, 아, 망했어. 어, 오케이. 어, 망했네. 아, 아니, 너무 시간이 너무 많아요. 아니, 시간이 너무 많아요. 어떡해요. 아, 이제 내 인생 망했다. 아, 또 간다. 아니, 시간 많이 주지 마세요. 아, 오, 언제 하냐. 오, 아, 네. 아, 어게인. 어게인. 아야, 오, 어게인. 왜 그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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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나 형사 계단이야?
아니! 야! 내 빨 빨려 들어가! 뭐야, 이거! 야, 뭐하니? 야, 과자야! 뭐하니? 과자야, 너 X 쳤니? 내 팔을 왜 먹어? 아, 뭔 X 쳤냐, 야! 나 몸, 몸 그냥, 몸통은 몸 그냥 계란이 됐잖아. 나 다리, 나 팔이 아예 없어, 이거. 어, 다, 어, 다리 두 개 들어왔다. 야, 야, 팔 한 개 뭐 하는 거야? 야, 팔 한 개. 야, 뭐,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에러 걸렸어, 야. 어우, 뭐야, 이거. 아이, 잠깐만. 이, 아, 이거 에러, 왜, 에러가 왜 걸리냐. 이거, 이- 야, 이거 망했다. 다시 해야겠다. 어, 어떡해, 야. 야, 뭐, 그래, 술래잡기를 못하고 있어, 이. 아, 술래잡기가 아니라 숨바꼭질이구나? 아, 제발 시간이, 만, 그냥, 쉬는 시간이 되어라. 하느님, 쉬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제발요. 오호호. 쉬는 시간 되기 전, 니, 되기 전에 와서 진짜 기모띠네요. 오케이. 어? 난 형사 계란이야? 야, 나만 이렇게 하면 뭐 그냥 이상할. 뭐야 이거. 아, 돋보기 뭐, 뭐 찍혀냈는데? 아, 이거 도장 아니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 도장 같지 않아요? 뭐, 뭐 이렇게 자면서 뭔가 도장을 찍었네? 응? 야, 이거 웃기잖아. 뭐야 너는? 넌 대체 뭐야 이거? 너 대체 올라왔, 어떻게 올라왔냐? 야! 파드라 뭐하니? 야, 파드라! 야, 사이에 있으면 우리 못 찾아 이거.
오케이, 빨리 찾으러 갑시다. 응, 너 다 알아. 야, 야, 파인애플 찾았어요. 도넛. 오케이, 찾았어요. 음, 맛있는 치킨 너겟 찾았어요.
수많은 밤과 슬픈 아픔에도 너를 잊지 못해. 나는 혼자인 걸
여기 가본다. 오케이. 오, 계란초밥 너 찾았어요? 계란초밥님, 저 다 보여요. 야, 야, 어, 아, 계란 살려주세요.
I'll be there.
아하! 이렇게 가면 되겠구만. 안, 안 되네. 아, 술래. 아무것도 안 나타나 있으면. 나 혼자밖에 있는 거네? 나 혼자서도 찾아본다. 혼자가 아니었다. 뭐, 콘을 찾고 떠났는데? 이거나 얻고 가, 오! 떼어주세요. 오, 오케이. 아, 파야, 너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다시 재설정 갑시다. 재설정으로 가서. 아, 파. 야, 파들아. 어디 있니? 어, 나 꼈, 나 꼈어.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이빠이.